분석 모형 평가에 대해서 학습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회귀, 분류, 군집 모형의 평가 지표들을 살펴볼 텐데요. 시험에서는 분류 모형의 평가 지표를 가장 많이 다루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시험에서 5문제 이상 나왔거든요. 그래서 분류 모형 평가 지표는 반드시 암기해 주셔야 합니다. 그리고 회귀 모형하고 군집 모형에 대해서 평가 지표들이 나와 있는데 시험에서는 회귀 모형 평가 지표를 많이 다루진 않지만 그래도 여러분들께서 나중에 회귀라는 것에 대해서 실제로 분석하실 일이 있기 때문에 이런 회귀 모형의 평가 지표에 대해서도 좀 비교해서 잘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시험을 위해서는 분류 모형을 꼭 잡으셔야 합니다. 회귀 모형 평가 지표의 종류를 살펴볼 텐데요. 자, 가장 먼저 R score, 결정계수라고 해서 저희들이 앞에서 봤던 내용이죠. 입력 변수 x로 설명할 수 있는 y의 변동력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설명력이라고 했죠. 1이라는 값이 가장 좋은 값이 되고 0에 가까울수록 나쁜 값인데 정말로 최악의 경우에는 음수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자, y를 실제값, y의 hat을 예측값, y의 바 붙은 것을 평균값이라고 했을 때 결정계수 같은 경우는 두 가지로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 1 마이너스 여기가 SST죠. 그리고 SSE가 되는 것이고 또 SST 그 다음에 SSR이라고 되는 것이죠. 그래서 SST라고 불렀던 것은 실제값과 평균값의 차이의 제곱의 합이고요. 그 다음에 여기 위에 나와 있는 것은 오차죠. 오차 제곱의 합이에요. 그리고 여기 있는 것은 지금 평균부터 여기 있는 예측값까지. 그래서 평균하고 예측값하고의 차이의 제곱의 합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쪽은 설명할 수 있는 오류고요. 이쪽은 설명할 수 없는 에러가 되는 것이죠. 자, 그리고 MAE라고 하는 것은 Mean Absolute Error예요. 여기서 이 A가 Absolute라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요. 색깔을 제가 이렇게 바꿔놨는데 이 위에 같은 경우는 설명력이라고 해서 1에 가까운 게 에러가 덜 났다는 거예요. 그만큼 잘 표현한다는 걸 의미하는데 이렇게 에러라고 붙은 것들은 얼마나 많이 이제 틀려 있는가. 틀린 것의 크기 때문에 0에 가까울수록 좋은 값입니다.
MS에 비해서 이상치에 대해서 영향을 덜 받는다 라고 해놨어요. 자, MSE라는 것은 바로 다음에 다루겠지만 에러에 대해서 페널티를 부여하기 위해서 더 큰 것을 더 크게 확대하기 위해서 제곱을 해놓은 것입니다. 그래서 값의 차이가 큰 이상치가 나왔을 때 민감해지죠. 하지만 MAE는 그런 제곱을 해놓지 않았기 때문에 이상치에 대해서 영향을 덜 받는다, 민감하지 않다라는 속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식을 보시게 되면 이렇게 오차에 대해서 절대값 취해서 평균을 구해놨죠. 그래서 평균은 모두 다 합하고 n으로 나누는 것을 의미합니다. MSE라고 하는 것과 RMSE라는 것을 볼 텐데 MSE는 여기 squared error, 그래서 큰 에러에 더 큰 페널티를 주고 싶었던 거예요. 그리고 root mean squared error라는 것은 MSE에다가 루트 제곱근을 구해놓은 거죠. MSE는 1 미만의 에러는 작아지고 1 이상의 에러는 커지는 특징을 가지고 있겠죠. 그래서 이상치에 민감합니다. 이상치가 나오는 경우 굉장히 커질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이것 때문에 RMSE라는 것을 사용할 수 있는데 이 루트 때문에 큰 값들이 상대적으로 작아지죠. 그래서 이상치에 대한 민감한 부분을 보완한 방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식을 확인해 보시면 MSE라는 것은 오차 제곱의 평균이고요. RMSE라는 것은 MSE의 루트를 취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MSLE와 RMSLE라는 것도 위에 있는 MSE와 RMSE처럼 구해서 루트를 씌운 것으로 보시면 되는데요. MSLE는 Mean Squared Logarithmic Error, RMSLE는 Root Mean Squared Logarithmic Error 이고요. 자, 여기에서는 식을 먼저 보도록 할게요. 식을 보시게 되면 여기 로그가 사용된 거 보이시죠? 그리고 로그는 0값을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여기 더하기 1, 더하기 1 해둔 거예요. 이게 하나일 때는 그 차이가 크게 느껴지지만 이제 데이터가 우리가 하나가 쓰는 게 아니라 굉장히 많이 쓰잖아요. 그래서 더하기 1 정도 되는 것에 대해서는 이렇게 감안하고 식이 만들어져 있고요.
RMSLE는 root라는 것이 쓰여 있습니다. 로그가 사용됐기 때문에 음수가 있으면 안 되고요. 실제 값에 대한 예측값의 에러 비율이 보여지게 되는데 단위 스케일도 되고 작게 예측한 것에 큰 페널티가 부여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자, 여기 로그 빼기 로그의 형태잖아요. 자, 이것을 다시 고쳐서 쓰게 되면은 로그 한 다음에 앞에 있는 것 y hat 더하기 1, 그 다음에 나누기 뒤에 있는 것 y 플러스 1 해서 이렇게 비율의 관계로 나타나게 되고 위아래 단위가 있으니까 단위가 scaling 되게 되는 거죠. 자, 그런데 여기서는 음수가 사용될 수 없잖아요. 그래서 MAPE라는 것이 있는데 여기에서는 mean absolute 절대값을 이용하죠. 그리고 percentage error라고 해서 평균 절대 백분위 오차예요. 얘는 왜 제가 초록색으로 해놨냐면 기출문제입니다. 자, 그리고 오차의 백분율로 구해지게 되고 단위 스케일이 되고 음수 사용도 가능하다는 것. 자, 그래서 식을 봐두시게 되면 이제 단위 스케일을 위해서 아래쪽에 다시 실제 값으로 나누는 거 볼 수 있고 그 다음에 절대값 취하죠. 그리고 그것을 평균을 구하는데 평균을 구하고 나서 곱하기 100 해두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참조 링크가 있는데요. 요거는 저희들이 MAPE라는 것에 대해서 설명 조금 더 한 다음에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APE에 대해서 좀 더 자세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MSE와 같이 차이가 큰 에러에 페널티를 부여하는 평가지표의 단점, 즉 이상치에 민감하다는 것을 극복하기 위한 방법입니다. MSLE, 여기 로그 들어가는 거 있었죠? 와 같이 오차 평균의 크기가 크게 차이 나는 모델을 비교할 때 유용하고요. 음수값을 허용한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MSLE는 음수를 허용하지 않았죠. 각 항의 오차 나누기 실제값에 대한 절대값을 구하고 모두 합해서 데이터의 개수 n으로 나누고 이게 평균을 하는 거죠. 그리고 100을 곱한 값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오차 나누기 실제값 그러니까 실제 값에 대한 오차 비율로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MAP는 실제 값에 대한 오차의 비율이구나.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평균을 내고 그 다음 백분율로 하기 위해서 100을 곱했구나. 이렇게 기억해 주시면 되겠죠. 그리고 예시를 보시게 되면 이거는 ADSP에서 나왔던 문제인데 실제 값하고 예측값이에요. 그랬을 때 MAPE를 구해라 라고 했거든요. 자, 그래서 식을 전개하면 이렇게 되는데 여기는 식에다가 다 넣은 거예요. 1 빼기 0.7 나누기 1, 2 빼기 2.5 나누기 2 이런 식으로 썼죠. 자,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 보면 실제 값에 대한 예측값에 대한 그 비율이잖아요. 풀이를 보겠습니다. N은 4고요. 그 다음에 여기 앞에 있는 게 오차, 그리고 실제값으로 나눈 것, 여기도 오차고 실제값으로 나눈 것 이렇게 나와 있죠. 그래서 각각에 대해서 오차를 구했고요. 실제값으로 나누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절대값을 취했어요. 계산을 한 결과를 보게 되면 지금 실제값에 대해서 예측값이 30% 정도 비율로 오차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은 2하고 2.5니까요. 25%, 여기는 10%, 여기는 25% 정도의 오차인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번에는 실습을 통해서 이 특징들을 조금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있는 것은 scikit-learn이라고 하는 파이썬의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제가 값을 구한 건데요. MSE하고 RMSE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앞쪽에 있는 것이 실제고 뒤에 있는 것이 예측입니다. 그랬을 때 단위의 차이를 보세요. 여기는 만, 여기는 100, 실제 값이 이렇게 차이가 있는데 그것에 대해서 MSE라는 것은 제곱을 해뒀기 때문에 굉장히 큰 차이를 보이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작게 예측을 하거나 크게 예측을 하거나 차이가 없죠.
자, 그래서 여기 너무 크게 차이 나는 것을 보완하기 위해서 루트를 씌워 놓게 되면은 약간 차이가 좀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리고 여기 20 차이 나는 것을 그대로 20 차이 난다 라고 이렇게 나오게 되죠. 제곱했던 것을 다시 루트로 바꿔놨으니까요. 자, 그리고 여기 로그 쓴 거 MSLE와 RMSLE인데요. 단위의 차이가 크잖아요. 하지만 여기 보면은 차이가 그렇게 많이 나지 않는 거 볼 수 있죠. 그리고 작게 예측했을 때와 크게 예측했을 때가 있는데 작게 예측했을 때 좀 더 에러 값이 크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작게 예측한 것에 대해서 페널티를 부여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루트 씌워놓은 것 보시게 되면 0.18, 0.22 이런 식으로 나와서 뭔가 여기는 20% 정도의 차이, 왜냐하면 플러스 1을 해놨기 때문에 조금 차이가 있을 수는 있죠. 라는 것을 좀 직관적으로 더 느낄 수가 있고요. MAPE라는 것을 보게 되면은 여기서는 실질적으로 20%라고 보여주고 있죠. 자, 그리고 음수의 사용이 MSLE는 되지 않아요. 실행해보면 에러가 발생합니다. 자, 얘는 negative value 사용할 때 에러 난다고 돼 있죠. 그런데 MAPE 같은 것은 음수로 예측이 들어와도 계산을 해주고 대신에 이제 절대값을 취해놨기 때문에 방향성은 잃어요. 그래서 그냥 10과 5의 차이라고 생각을 해서 150%라고 보여주는 것이고요. 이게 이제 교재에서 풀었던 내용이죠. 22.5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실습 내용도 좀 살펴봤고요. 에러를 한 개만 넣어서 좀 그렇긴 한데 여러 개 넣어주면은 좀 더 특징을 잘 확인할 수 있겠죠. 자, 그 다음에 우리 S3-02에 1-7-2에서 보았던 내용이에요. 결정 계수라고 했던 것에 대해서 설명이 나와 있는데 여기 보시게 되면은 지금 SST라는 것 그리고 SSR과 SSE 이 부분을 다시 한번 더 확인해 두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풀어보도록 할까요? 문제 보시면 다음 중 평균 절대 백분율 오차의 수식으로 적절한 것은 이라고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 1번이 답이죠. 여기 백분율도 들어갔고 절대값도 들어갔고요. 물론 여기도 절대값이 있지만 백분율이 들어있지 않죠. 자, 그래서 답은 1번이라고 쉽게 찾을 수가 있었고요. 2번에서는 오차에 대해서 제곱한 것의 평균이니까 MSE, 여기는 로그가 들어갔죠. MSLE, 그리고 여기서는 절대값만 있으니까 MAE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문제를 풀어봤는데요. 빅분기에서는 이렇게 식을 적어놓고 그것에 대해서 묻는 것들도 지금 평가지표뿐만 아니라 다른 곳에서도 종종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조금만 더 봐주셔야 될 것 같아요. 2번 회귀 분석을 수행한 결과 도출된 분산 분석표에 대한 설명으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분산 분석표에 대해서는 잘 알아두셔야 돼요. 여기 있는 것들을 해석할 수 있으셔야 되는데요. 1번부터 보게 되면 결정계수는 회귀 모형의 설명력을 나타내는 지표로 가를 나로 나누어 구한다 라고 되어 있는데, 결정계수는 가를 가 더하기 나로 나누어서 구하셔야 되죠. 1번이 틀려 있고요. 2번 다는 F통계량이며 주어진 표의 값들로 직접 계산할 수 있다. 여기에 있는 mean squared, speed에 관한 것과 residuals에 관한 것을 이용해서 구하게 되죠. 그래서 21,185.5 나누기 236.5 해서 구해지는 것이 F value가 되겠습니다. 라는 다의 통계량보다 크거나 같은 값을 가진 확률을 의미하는 것이죠. p-value. 그리고 일반적으로 라의 값이 0.05보다 작으면 귀무가설을 기각하게 되죠. 3번 분석평가지표에 대한 공식으로 옳지 않은 것은? 보면 회귀 분석에 대한 평가지표들이 나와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MAE라는 것에서 이 M은 mean이고 A는 absolute죠. 그래서 에러에 대해서 absolute 절대값 취하고 평균을 구한 것. 그러면 여기 절대값 취했고요. 평균을 구했죠. MSE는 에러에 대해서 squared 제곱하라는 거죠. 그리고 그것의 평균인데요. 여기 제곱이 없네요. 그래서 2번 틀려 있고요.
MSE라는 것은 이렇게 제곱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리고 여기는 루트 취하는 거죠. MSE에다가 맞는 표현이고요. MAPE라는 거는 에러인데 absolute고 퍼센테이지예요. 그것의 평균이죠. 그러면 여기 보시면 퍼센트 들어가는 거 볼 수 있고요. Absolute 들어갔죠? 그리고 평균이 들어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래서 답은 2번이죠. 이렇게 해서 문제 풀이를 해보았습니다.